최근에 야구 팟캐스트를 시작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목이 아이고 롯데야라는 롯데자이언츠 야구 팟캐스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 검색창에서 아이고 롯데야라고 검색을 하신 방송이 바로 나와서 제가 이제 그 우리 롯데자이언츠 경기에 대한 리뷰를 하는 방송을 들으실 수가 있어요.
<laughs> 네, 바로 빵 터지셨는데 공감이 되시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는 소소한 말씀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들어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게 지금 방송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다음으로는 우리 하이디도 한번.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축제 행사를 많이 다니고요. 그리고 우리 어린아이들 많이 오셨는데 요즘 유튜브 콘텐츠 많잖아. 치치핑핑 TV라고 해서 어린이 콘텐츠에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모습과 완전 다른 모습으로 노란색 옷에 <laughs> 양갈래라고 이 리본을 달고 나서 친구들 안녕 이러고 있거든요.
네, 정말 할 수 있는 최선의 기원첩을 다해서. 네,
하이디예요. 치치핑핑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린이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놀이기구라든지 뭐 제가 장갑차가 아니라 <laughs> 탱크를 만들기도 하거든요.
네, 장갑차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걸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네. 그래서 남은 연필 3개 어떻게 나눠주면 될까요?
우리 앞에 친구, 우리 칼싸움 열심히 하는 친구, 이 친구한테 하나 주시고요.
오, 네네.
또 우리
네, 하나 주고.